힘들고 어려운 지난 한 해도 은혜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교협 산하 교회들을 지켜 보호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. 우리가 교협 총회로 다시 모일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. 하나님이 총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. 총회 이 업무를 다루는 시간을 통해 수고한 우리 지난기 임원들 하나님 위로받게 하시고, 새로 또 직분을 맡게 되는 임원들 주님의 지혜와 믿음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. 오늘 주신 말씀대로 저희들이 더욱 연합하기를 원합니다. 모든 업무를 다루는 시간에 더 협력하지 못했던 것을 저희들이 돌아보게 하시고, 이제 더욱 마음과 뜻을 하나로 묶어서 이 지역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일을 더불어 함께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.
아멘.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
아멘.